스코푸스라고 하는 이야기를 저도 아주 오래전에 그 현경실 교수님 회장님이시고 김용희 교수님이 편집위원장 때, 그게 한 몇 년 전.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네.
반갑습니다.
오늘은 한국교원대학교에 왔어요. 권수미 교수님 뵈러 왔습니다. 권수미 교수님은 우리 학회의 편집위원장님이시고요. 어, 최근에 우리 학회의 학술지, 음, 음악교육연구가 SCOPUS 학술지로 네, 바뀌었어요.
네.
스코푸스가 뭔지 좀 설명해 주실 수 있나요?
음, 스코푸스라고 하는 것은 어, 에스씨아이, 에스에스씨아이 그리고 에이엔에이치씨아이와 같은 글로벌 국제학술지 데이터베이스 플랫폼 중에 하나입니다.
네.
이천사 년에 네덜란드 엘스비어 컴퍼니에서 publish 시작했다고 하는 후발주자 중에 하나입니다. 개인적으로도 스코푸스가 무엇인지 수년 전에 우리 현경실 교수님이 회장님이시고 그리고 김용희 교수님이 편집위원장님이실 때 우리 음악교육학회의 학술지가 나아가야 할 방향이 스코푸스야 라고 말하셨던 그 단어가 꽂혔을 뿐 저도 그게 무엇인지는 몰랐으나 그냥 그냥 마음에 이렇게 딱 심어놨는데 그걸 또 이렇게 또 선임들이 이렇게 길을 열어주시니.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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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네. 네. 그러니까 현경실 명예회장님과 김용희 명예회장님께서 한 분이 회장님이시고 한 분이 편집위원장님이실 때 우리 학술지가 나아가야 할 방향이 스코푸스야 라고 하셔서 규격에 맞는 등급이라고 하나요?
네, 네, 네. 그렇게 보는 게 맞겠죠. 이제 더 좀 더 이야기를 하자면 지금 사 차 산업혁명 시대 이후로 뭐 에이아이, 뭐 빅데이터 등등 얘기가 나오잖아요.
음. 네네, 네네네.
그 데이터베이스가 중요하다라고 하는 얘기를 우리가 일반 그 사회생활 하면서 많이 듣게 되는데, 음악교육 연구 분야도 한국의 음악교육 연구가 세계와 얼마나 교류를 하지?
네. 음.
분명 구글 스콜라 같은 데 들어가면은 데이터베이스, 음악교육 그 데이터베이스가 있는데 거기에서는 한국 연구를 찾기가 쉽지가 않아요.
네네.
아, 결국 한국 음악교육 학자들의 연구도 국제 수준의 음악교육 연구 데이터베이스 플랫폼에 들어가야 되는구나.
음. 음.
시스템적으로 이렇게 뭔가 업그레이드를 시킬, 어, 통로가 필요하구나. 그 통로 중에 하나가 스코푸스가 아니었을까라고 생각해 봅니다.
어. 네, 근데 이게 쉬운 일 아니었던 걸로 기억이 되는데 되게 많이 힘들어 하셨고, 아니, 그리고 편집위원장님만 지금 몇 년째 계속 하시면서 이게 계속 이 길을 향해서 달려오셨잖아요.
음. <laughs> 예.
몇 년 하신 거죠? 몇 번 하셨어요? 네.
어, 제가 이천십육 년 삼월 달서부터 편집위원장을 시작했는데, 그게 이 년 텀이니까, 이제, <laughs> 이 년 텀이니까 그만둘 때가 지났는데, 그러니까 저희가 이천십육, 십칠 년도에 연구윤리 관련으로 어려운 경험을 한번 했고요.
십육 년. 네. 네네네. 아, 네네. 네네. 네네.
그리고 이천십팔 년도 등재 평가제에서 심사 때 그때 우수 등재 학술지로 또 그때 한번 또 이렇게 좋은 평, 어, 평가를 받았어요.
음. 네네. 음, 기뻤고. 네. 네네.
그것이 이천십팔 년 그리고 나서 이제 이천십구 년 때 임기가 끝나면 그만둬야지 했는데 이천십구 년 딱 지금 가을쯤 됐어요.
음, 네네. 네네.
어느 신문지상에서 교수신문인가에서 우수 등재 학술지일 경우에는 SCOPUS 등재 심사 여러 단계 중 일 단계 국내 심사를 조금 수월하게 넘어갈 수 있다라고 하는 아주 짤막한 기사를 보고 이게 무엇일까 하고, 어, 연구재단에 연락을 했는데 딱 그 정도까지만 이야기를 해주시는 거예요.
음, 음, 네네네. 네. 네네.
담당자. 그들도 모르더라고요.
어, 네네네.
근데 운이 있으려니 저희 교원대학교 도서관에 엘스비어 담당자가 세미나를 왔어요.
네. 음,
그래서 스코푸스가 무엇이고 엘스비어가 무엇이지 하면서 그 담당자에게 계속 여쭤봤던 거예요.
네네네.
어, 그러고 나니까 어떤 그 계획이 순간적으로 비처럼 흘렸냐면 준비하는데 시간 많이 걸리는 거 맞습니다.
네네. <laughs> 음, 네네.
그런데 저희가 우수 등재 학술지로서 어, 오 년 동안 그 지위를 유지할 수가 있어요. 그럼 이천십팔 년, 십구 년, 이십 년, 이십일 년, 이십이 년 올해까지예요.
네네. 음, 네네.
그럼 이천이십삼 년 내년에는 저희도, 어, 연구재단 재평가 대상이고요.
음,
그럼 오 년 내로 스코푸스에 만약 등재가 되어진다면, 어, 되어진다면 그것도 최하한 이, 삼 년은 준비해줘야 되는데 된다면 때마침 이천이십삼 년 내년에 저희가 아시아 태평양 음악교육 또 심포지움 국제학술대회가 크게 앱스머가 있지요.
네. 음, 네. 앱스머? 음, 네네.
오호, 오호라. 그러면은 그 외국인 연구자들이 다 음악교육 연구에 투고할 수 있는 잠정적인 연구자층으로 확보가 되겠구나.
네. 네네.
그럼 앱스머 유치하기 전에, 어, 그리고 또 우수 등재지 자격을 가고, 갖고 있는 중에 그럼 빨리 스코푸스라는 것을 도전을 해봐야지, 이걸 안 하면 이와 같이 좋은 기회가 더 이상은 없을, 없, 또 있을까?
네. 상, 상실되기 전에. <laughs> 네네. 음, 음. 딱, 그러니까 여러 상황에 시기가 맞았네요.
라고 하는 딱 그, 그 생각. 네.
더군다나 교수님께서 편집위원장 하고 계셨고.
그게 이천십구 년 가을이었어요.
<laughs> 그러니까.
그러니까 살펴보니까 어, 사십팔 다시 사십오 편집할 때였죠.
네네. 음,
십일월 초순이면은, 그러니까 십일월 삼십 날이면은 사십팔 다시 사십오 준비하면서 그 당시에 필요하다라고 하는 뭐 abstract 초록 부분, 그 다음에 표 그림 어떻게 고쳐야 되는지, 참고문은 다 영어로 고쳐야 되는, 거기서부터 뭔가 틀을 수정하기 시작했어요.
네. 네. 음, 음,
그게 시작이었던 것 같아요.
음, 음,
그런데 우수등재지만 해도 교육학 쪽에서 음, 우수등재지 참 드물고, 음악학 쪽으로는 더더군다나 없고, 그리고, 어, 한글로 논문을 쓰는 국내 로컬 학술지가 SCOPUS 국제 수준의 국제 등재지로 넣어, 나아간 그 벤치마킹 할 만한 학술지를 찾을 수가 없었던 거예요.
네. 음, 네네네.
왜냐면은 교육학 분야에도 없고, 있다 하더라도 영어 교육학회가 이천십구 년, 이십 년에 하나 되는데 그분들 학회는 영어 다 영어로 쓰지 한글로 그 SCOPUS 등재가 된 학회가 아니거든요.
네. 음, 네.
그래서 결국에는 이공계열 주로 이 국제학술지 등재된 것이 많기 때문에 벤치마킹 할 샘플링을 이공계열 학술지에서 찾아서 보고서 우리가 할 수 있는 범위 내에서 초록에 해당하는 부분, 그리고 표 그림 부분, 그리고 뒤에 참고문헌 부분서부터 하나하나 손 보기 시작했어요.
네. 음. 네. 음.
그건 정말 시작, 시작 부분이었어요.
음. 네네. 어, 네, 시작.
시작.
<laughs> 네.
예.
아니, 그, 일단, 우수 등재 학술지?
예.
그것도 쉽지 않았잖아요. 그거, 그게 전체 학술지 중에 몇 개 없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것도.
예.
예, 지금, 지금 연구재단에 등록된 학술지가 되게 많잖아요.
그거 몇 개 안 돼요.
등재 학술지까지 하면 되게 많은 학술지들이 있는데, 그 중에 몇 손가락 안에 들었고, 다시 그걸 스코푸스로 바꾸는 작업을, 네, 왜 그런 욕심을 내신 거죠?
네. 네, 예, 예, 예. 네.
<laughs> 왜 그런, <laughs> 왜 그런 도전을 해야겠다 생각하신 거죠?
욕심이라기보다는
예.
그 당연히 도전해야 되는 거 아닌가요? <laughs> 당연히 해야 되는 거 아닌가요?
아하!
왜냐하면은 이와 같은 기회가 어, 물론 다른 편집위원장님이 하셨다면 어떨런지 모르겠으나 솔직히 어느 누구도 하라고 저에게 이게 푸시를 하신 분은 없으셨어요.
네. 네네. <laughs> 네네. 그냥 했으면 좋겠다라고 그 십 년쯤 전에 회장님 두 분이서 <laughs> 말씀하시는 거가 귀에 꽂혀 있었을 뿐.
뭐 그 정도지? 그죠? 맞아요. 예, 예.
네네.
근데 이전에 저희 음악교육 연구를 위해서 많이 또 기여해 주신 김영현 교수님과도 이렇게 상의를 해보면 그 당시에 하려고 했었을 때 비용적인 측면에서 예를 들어서 홈페이지를 다시 영문으로 구축해야 되는데 그 비용만 해도 그 당시에는 어마어마했대요.
네. 음. 네. 음. 음. 네. 아, 그 단계가 어떻게 되는 거예요? 어떤 단계들을 거쳐서 마침내 되나요? 좀 간략하게 말씀을 좀 부탁드리면. <laughs> 일단 초록하고 표하고 이런 거 지금 다 바꿨어. 참고문헌하고. 그쵸?
그 영업 비밀인데. <laughs> 그 영업 비밀 여러 학회에서 이게 개인적으로 연락을 오는데, 근데 <laughs> 이제 그건 기본이었고, 그 다음서부터는 어, 어, 심사 단계가 세 단계가 있어요.
<laughs> 네. 네네. 네네. 네. 네. 음, 네네.
일 단계는 연구재단에서 심사를 하고요. 그 다음에는 과편협이라고 하는 한국과학학술지 편집자 협의회라고 하는 곳과 과편협과 <laughs> 그 다음에 음, 뭐 엘스비어가 한국 위를 한국의 위원회를 설치, 설치해서 그들이 국내에서 이 차 심사를 하고, 그 다음에 최종 심사는 네덜란드 외국에서 심사를 합니다.
음, 네. 네. 음, 네. 자세한 내용 말씀 안 하셔도 돼요. 아, 영업 비밀이라고 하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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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네네네.
그래서 철저히 영어 자체도 이제 한국어를 탈피해서 영어로 또 뭔가 또 홈페이지 구축도 돼야 되고, 그냥 홈페이지 구축도 아니라 그들이 요구하는 평가 항목 한 열다섯, 여섯 가지가 있어요.
음, 음, 네네네.
그거를 정말 어, 맨땅에 헤딩하듯이 하나하나 공부해 가면서 찾아가면서 어, 만족시켰던 것 같습니다.
음, 음, 아.
그런데 참 운이 좋았어요. 참 운이 좋았어요.
아니, 열심히 하셨지만 그래도 참 운이 좋았다.
아, 그거 당연하죠.
<laughs> 네.
다시, 어, 예를 들어서 내년에 있을 연구재단 평가만 하더라도 이렇게 준비했지만 다시 또 우수등재지가 될 수 있을까?
네. 음, 네네.
그건 모르는 거예요. 어, 그렇기 때문에 모든 것이 참 운이 좋았다.
음, 음.
앞으로 관리 유지가 참 더 많이 힘들다.
그 관리 유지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그런 생각.
이 회원님들이 도와주실 건 어떤 내용들인가요?
어, 그 케이씨아이 등재학술지도 저희가 몇 년 주기로 재평가가 이루어지잖아요.
지금 네네네.
그런 것처럼 스코푸스도 삼 년 단위로 또 재심사가 이루어집니다.
어, 네네.
그러니까 올해 당장 편집위원장 내려놓고 싶어요. 빨리 도망가고 싶어요.
<laughs> 네.
<laughs> 근데 앞으로는 물론 이제 지금 동안 해왔던 것처럼 논문의 질 관리, 그다음에 심사의 뭐 엄격성, 그다음에 편집위원 그리고 뭐 등등 여러 분들도 있지만 앞으로 저희가 정말 구축해야 될 것은 가장 좋은 것은 음악교육학회의 모든 회원들, 모든 연구자들이 국제적인 수준의 연구자로서 연구력을 어, 성장시키면 되어요.
음, 네. 음, 네네. 네. 아, 그 좀 막연한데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투고를 많이 해달라든지 아니면 뭐 어떤 그 국제적인 동향을 좀 같이 살펴서 한 번씩 연수를 마련하시고 그 연수를 들, 잘 들으시고 뭐 따라오라든지 이런 거 뭐 없으세요?
음, 그런 건 없고요.
<laughs> 네,
근데 동향을 파악하는 거는 한 가닥이긴 합니다.
네, 음,
왜냐하면 어, 국내 우리 음악교육 연구에 투고하는 것뿐만 아니라 투고할 때도 한글 논문뿐만 아니라 영어 논문 필요하고요.
네, 네, 네,
그리고 한국인 저자뿐만 아니라 외국인 저자들도, 연구자들도 국내 음악교육 연구에 투고를 많이 할 수 있도록 많은 홍보와 독려가 필요한 상황이고요.
음, 가능한, 네, 네, 음, 네,
플러스 우리 어, 한국음악교육학회 회원들이 논문을 투고할 때 음악교육 연구뿐만 아니라 음악교육 연구에 실린 일 차 연구를 바탕으로 국제학술지, 그러니까 에스에스씨아이급, 그 다음에 에이엔에이치씨아이, 하물며 스코프스급으로 국제학술지에 또 이제 나아가서 투고를 하실 때 우리 음악교육 연구에 인용했던 것을 그쪽 학술지 레퍼런스에 실어주시는 것, 결국 임팩트 팩터를, 인용지수를 높여주시는 일이 굉장히 중요해요.
음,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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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네네, 음,
그러니까 안에서 우물 안 개구리로만 어, 국내 학술지에 논문을 투고하는 것뿐만 아니라 우리 여기 음악교육 연구에 투고했던 논문을 바탕으로 이제 이 연구를 바탕으로 이제 끌고 나가는 거죠.
음, 음, 네,
국제학술지로. 어, 음악교육 쪽은 참 드물어요. 에스에스씨아이급, 뭐 에이엔에이치씨아이급이 음, 예를 들어서 뭐 제이알엠이, Journal of Research in Music Education, 그 Music Education Research, 그리고 그 다음에 이즈메에서 나오는 International Journal of Music Education, 영국에서 나오는 British Journal of Music Education, 이런 곳에, 이런 곳에 여러분이 논문을 투고 게재하시고 그 연구 참고 문헌에 우리 음악교육 연구 하셨던 선행 연구들을 갖다 이게 달아주시면 돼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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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음, 음, 네, 음,
그게 앞으로의 과제예요.
음. 음.
네. <laughs>
네, 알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렇게 이제 스코퍼스까지 같이 오게 됐던 분들 꼽아주신다면 어떤 도움 주신 분들?
네. 제가 지난 어, 그럼요.
네, 네.
너무너무 많죠. 저희 먼저 팀, 팀 편집팀, 어, 이천십육 년서부터 지금까지 한 번도 바뀌지 않고 같이 와온 우리 이지혜 간사님, 그리고 권다는 간사님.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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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분은 워낙 저희가 일 년에 네 번 발간을 하지만 들어올 때, 논문을 투고할 때는 권다는 간사가 이제 맡아주시고, 그 다음 이제 나갈 때 정리하는 과정에서는 이지혜 간사가 또 담당하고, 그러면서 또 새로운 논문을 받고, 이렇게 서로 쉬지 않고 일 년을 달려옵니다.
음. 네, 네. 네. 네, 네. 음. 네, 일 년에 네 번이니까 되게 바빠요.
그렇죠.
숨 쉬고 나면 금방, 숨 쉬고 나면 금방. <laughs> 네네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네네.
그리고 이 SCOPUS 준비를 위해서 더 집중 인원이 필요해서 이천십구 년 하반기서부터 당시 이렇게 영, 논문을 쓸 때 한글로 논문을 표 그림을 그리고, 그리고 참고문헌을 작성했는데 게재 확정되고 편집하는 과정에서 이게 확 바뀌어 있어요.
네. 네. 음. 네. 네네.
이 과정이 좀 짧아야지 논문을 투고하는 회원님들도 음악교육 연구 어려워서 투고 못하겠어 라고 하는 말이 안 나오게끔 하려고 저희 간사님들이 그 과도기 동안 많이 고쳐주셨, 수정해 주셨어요.
음. 음. 네. 네네. 네. 음.
그 편집 간사가 우선 표 그림 쪽은 정윤정 박사님, 그리고 참고문헌 쪽은 유근혜 어, 간사님, 그분들이 도와주셨고, 그리고 영문초로 그 질관리 필요해요.
네네네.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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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네.
근데 정말 정말 재능 기부 차원에서 배수영 교수님, 그 다음에 임은정 교수님, 그분들 다 강사로 시작해서 두 분 다 전임되셨어요.
네. 음. 아. 네네.
아, 축복받으셨죠?
네네네. <laughs> 이거 해서?
아, 이 과정을 통해서 워낙 이제 복, 덕을 많이 쌓으셨으니까 이렇게 하고, 중간에 일이 너무너무 많아서 연구윤리라든지 평가, 뭐 심사 과정, 논문 투고 방법 등등 이런 규정들을 다 영어로 번역하는 그러한 일들이 있었는데, 그거 김용희 교수님께서 해주셨어요.
<laughs> 네. 네네네네. <laughs> 네. 네네. 네. 음. 아, 네. 아유.
예, 다 누굴 시키기보다는 김용희 교수님, 그리고 저 먼저 자 함께 해볼까?
네. 음. 네.
<laughs> 제가 먼저 하면서 간사님들을 이렇게 함께 독려할 수 있게끔.
음, 음, 음. 네. <laughs> 음.
근데 한 번도 싫다는 말, 포기하겠다는 말씀 안 하시고 함께 칠 년을 동고동락 해준 우리 간사 선생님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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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앞으로 예, 계속 그럼 계속 유지되는 게 좋은 건가요? 아니면 더 다, 다른 급으로 올라가는 방법도 있나요?
어, 다른 급으로 올라갈 수도 있겠죠. 이게 에스에스씨아이급이라든지 에이엔에이치씨아이급.
네네. 네네.
그거는 차기 편집위원장님.
<laughs> <laughs> 네.
후배님들이 하셔야 되지 않을까요?
네.
예.
음, 네. 하여튼 무궁한 발전을, 예.
네.
우리 다 축하할 일이죠, 사실은. 그죠? 엄청 축하할 일이고, 엄청, 네, 엄청 좋아할 일이고.
어, 그럼요. 이게 단지 학회의 뭔가 업적이라든지 학회의 위상이 올라간 것뿐만이 아니라 이를 통하여 우리 음악교육 연구자 학자들의 연구력이 기량이 더 이제 향상될 것이고 그만큼 책임감이 따르잖아요.
음, 네, 네, 음, 음, 네네네.
그리고 동시에 한글로 논문을 쓰지만 잘 편집된 영어 초록이라든지 표그림, 참고문헌 등등을 통해서 외국인 연구자와 소통할 수 있는 길이 형성이 됐고요.
음, 음, 음,
그리고 앞으로 우리 후배 음악교육 학자들, 미래 음악교육 학자들이 그들이 국내에서 음악교육 연구를 진행하여도 국제적인 수준의 음악교육 학자로 성장할 수 있는 시스템을 만들었다는 점에서 그래도 좀 뭔가 의미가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해 봅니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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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축하드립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laughs>